샬롬. 자, 오늘 목요일 저와 여러분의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샬롬이 가득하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종교 지도자들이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냐면 우리 수요일 본문 가운데 이스라엘 나라의 종교 지도자들의 주요 수입원, 성전을 통해 얻었던 그 수익, 그들의 정체성과 같았던 그 성전을 누가 뒤집어 엎었어요? 예수님께서 뒤집어 엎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기분이 좋을 수가 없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늘 성경 본문 가운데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예수님을 둘러쌉니다. 소위 다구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질문하죠. 도대체 무슨 권위를 가지고 네가 이런 일을 했느냐? 자, 예수님은 그들의 악한 생각들을 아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질문을 합니다. 너희들 세례 요한 알고 있지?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줬는데 누가 이 권위를 줬느냐? 하늘로부터 줬냐? 아니면 사람의 권위로 했느냐? 자, 이때 대답을 종교 지도자들이 잘해야 돼요. 하늘로부터 와서 그 세례를 행했다고 얘기를 하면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꼴입니다. 만약에 사람으로부터 왔다고 하면은 백성들에게 큰 반발을 살 수 있어요. 왜? 백성들이 세례 요한만큼은 진정한 선지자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종교 지도자들이 알지 못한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대답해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종교 지도자들의 너무나도 어리석은 모습이 보이십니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앞에 있는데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해요. 왜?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 자신들이 붙잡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지 못해서 우리 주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이 이런 비유로 말씀하셔요. 이십팔 절, 삼십이 절 말씀 보면 포도원 주인의 두 아들이 있습니다. 첫째 아들한테 명령해요. 야, 첫째 아들아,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했더니 네 하고 대답을 했는데 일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둘째 아들은 아, 하기 싫어요 라고 대답했지만 뉘우치고 나서 어디에요? 포도원에 가서 그 일을 합니다. 자, 그러면 누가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에요? 예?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말한 그 뜻대로 행한 아들이기 때문에 참 아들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마태복음 전체의 큰 주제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은 주여 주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같이 주여 주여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해주듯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그 말씀을 알고 행해야지만이 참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길어지게 되면 착각하게 돼요. 내 신앙의 연수가 길어짐으로 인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 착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지 아니면 정말로 행함이 있는지 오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과 은혜 속에서 삶으로 또 우리의 삶의 열매로 우리 가득 채워지는 우리 옥토교회 믿음의 성도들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